안녕하세요. chris Han입니다. 오늘 보실 부분은 공과 육 권, 육 과, 어, 육 권에 있는 이십이 과입니다. 제목은 Saved by faith, 믿음으로 구원을 얻음입니다. 오늘 보실 부분은 공과의 내용 아니고 배경이 되는 Background and Explanation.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공과 로마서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의 배경 본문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Brothers and sisters. 그래서 형제 자매요. 자, 여러분이요. 자, 나의 my heart's desire. 나의 마음속의 바람과 and prayer. 나의 바람과 기도는 무엇에 대한 것이냐면 to God. 하나님에 대한 나의 바람과 기도는 누구를 위하여? For the Israelite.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 이스라엘 이 사람들, 백성, 우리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바람과 기도는 이것입니다. Is that they may be saved. 그래서 they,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For I can testify. 왜냐면 내가 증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About them. 그들에 대해서. 그들이 어떠냐면 that they are zealous for God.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열정이 넘치고 열정은 넘치나 but their zeal. 그들의 열정은 is not based on knowledge. 그것은 지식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을 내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단언하고 그것을 확실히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들, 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과 또 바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삼 절입니다. Since they did not know, 그들이 몰랐기 때문인데요. 무엇을 몰랐냐면 the righteousness of God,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and sought to establish their own, 그들 자신을 세우는 것에 그 세우는 것을 추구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sought to라고 하는 게 seek to의 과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모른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공의, 그 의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한 채 어떻게 했냐면 sought to establish their own, 그들의 their own, their own righteousness, 그러니 자기들만의 자기들이 생각하는 자기 방식대로 의를 추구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얘기죠. 이어집니다. They did not submit to God's righteousness. 그리고 그렇게 하, 그렇게 베이스가 기본이 그런 마음, 전제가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를 알지 못하고 무지한 상태에서 본인들이 원하는, 본인들이 세우려고 하는 그 의를 추구하고 그것을 따라 찾아 헤맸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They did not submit to God's righteousness. 그래서 하나님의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신 그 의에는 순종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지하여서 정작은 하나님의 뜻을 맞춘다 하면서 하나님 뜻을 잘 못 맞췄습니다. 이런 얘기죠. Testify 그러면 증언하다, 증거하다 이런 뜻입니다. Desire 그럼 바라다, 바람 이런 뜻인데요. Strong wish 여러 번 했죠. Prayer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라는 동사고요. Pray라는 게 동사고요. 어, 이거는 명사죠. Prayer 그래서 기도. 그래서 Lord's Prayer 그러면 주를 향한 기도문, 주기도문입니다. Jealous, jealous라고 형용사인데요. 이것은 열정적인 건데 feel 느끼는 거고 or showing strong 아주 강하게 보여주는 건데요. 무엇을 보여주냐면 energetic support for a person 어떤 사람이라든지 cause 어떤 어떤 원인이라든지 이것에 대해서 아주 강렬하게 그것을 막 향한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말하는 열정, enthusiasm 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rdent 이런 단어로 바꾸어 쓸 수 있겠습니다. Zeal이라고 하는 건 열정이라는 명사입니다. Subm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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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다, 또 복종하다, 순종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stop trying to fight or resist something. 무언가에 저항하거나 그것을 에 대해서 다툼을 일으키는 걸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 것. 한마디로 항복 그리고 이제 순종하는 것. 이것을 submit이라고 합니다. 사 절입니다. Christ is. 그리스도는 the culmination of the law. 그래서 율법의 정점입니다. 율법의 최고의 결국 종국에 도달하는 곳입니다. 목적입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so that there may be righteousness for everyone who believes. 그래서 모든 사람이 비, 어, 믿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한 righteousness, 의로운 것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그, 그것에 there 그 장소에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이고 율법의 정점이기 때문에 클라이맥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그곳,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곳, 그곳에서 모든 사람들은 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바로 의라는 것이 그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의의 완성입니다. 이런 얘기죠. 오 절입니다. Moses write. 그래서 모세가 write 이렇게 썼, 쓰고 있습니다. This, 이 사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완성이라는 율법의 정점이라는 것에 대해서 about the righteousness that is by the law. 율법에는 정의가 의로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라고 인용한 말씀 구절이 나왔습니다. The person who does not these things will live by them. 그래서 그 사람들 어떤 사람이냐면 who uh, who does not who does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행하는 사람들이 will live by them 그것으로 살 것이다. 그래서 율법을 행하는 자, 그 율법의 행위로 인해서 살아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그래서 모세도 심지어 하나님의 그 명- 율법에 따르는 그것이 그 옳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을 이렇게 해서 사용했습니다라고 모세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Establish라고 하는 건 어떤 것을 빌딩 같은 그 어, 물리적인 것을 세우는 것도 있지만 사람의 어떤 위치나 위신 이런 걸 세우는 표현도 있습니다. To put in a position, 오늘 본문 안에서는 어떤 사람의 지위 또는 role, 역할 이런 것들을 세우는 establish, 세우다 이런 뜻입니다. Culmination, 정점이라고 하는데 the end or final result of something, 무언가의 그 최고점, 마지막 목표 도달점이 되는 것을 culmination, 정점이라고 합니다. 자, the person who does not that does these things, 이것을 행하는 그 사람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살 것이다. 한마디로 율법의 명령을 잘 지키는 자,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살아갈 수 있다, 살 것이다, 살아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어디서 인용이 되냐면 Leviticus, 그래서 레위기에 나와 있고요. Keep my decrees, 나의 그 명령, 나의 규례, 그리고 and rules, 나의 법률을, 법, 음, 율법을 keep이라고 했으니까 지켜라. 그렇게 지키는 것, 지켜라. For the person, 왜냐면 그 사람, 누구냐? Who obeys them, 그 율법, 그 하나님의 조례, 그 조항, 규례에 순종하는 그 사람은 will live by them, 그것으로 인해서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live가 여기서 이제 어떤 그 계속 사는 거, 영이 사는 걸 말하죠. I am the Lord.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레위기에 나오는 어, 하나님께서 그 명령과 규례와 율법, 법칙, 법률을 주시면서 이것을 잘 지켜라. 그리고 이것으로 살 것이다. 너희가 살아갈 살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고 ascend라고 하는 거 올라가는 거네요. 그래서 to go up 되는 거고요. decree라고 하는 건 명령인데요. 어, 그냥 command의 명령이 아니고 어, command와 law의 중간 단계. 그래서 규례, 어, 규범 이렇게 되겠습니다. 조례. The official order. 그래서 공식적인 어떤 명령인데요. Given by a person with a power or by government. 그래서 정부라든지 어떤 어, 어떤 권력 계층 그리고 권력이 있는 공권 어, 그 권력이 있는 어, 구, 정부라든지 어떤 위치에 권력을 갖고 있는 위치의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하달받은 사항, 조항 이것을 decree라고 합니다. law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경에 나오는 것은 Jewish law 이런 것처럼 어, religious rule, 종교적인 조항 그리고 율법으로 우리가 알면 되겠습니다. 자, 육, 육 절입니다. But 그러나 the righteousness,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that is by faith. 그래서 믿음으로 의하여 되는 것인데 이렇게 일것이 일컬어집니다. 그 믿음을 믿음에 의해서 의, 의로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죠. 근데 어떻게 되는 무엇을 인용했냐면 do not say, 그렇게 말하지 마라, in your heart, 마음속으로.
Who will ascend into heaven? 누가 하늘에 올려 어, 올라갈 것인가? 그렇게 마음으로라도 마음속으로라도 되묻지 마라. That is to bring Christ down. 그래서 다시 말해서 to bring Christ down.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또 내려가게 할 것인가. 누가 그리스도를 올리고 내릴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너희가 마음속으로라도 그렇게 자문하고 그것을 염려하지 마라. 어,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로움이 되는 거지. 너네가 뭐 천국에 올라가고 또 더 지옥에 내려가고 이런 것에 대해서 너희가 관여할 바가, 아, 염려할 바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Ascend라고 하는 거 올라가는 겁니다. Formal한 그, 어, 격식 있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자동사, 타동사 다 쓰이게 되는 겁니다. Obey 그러면 순종하는 건데요. 어, do not do what someone tells you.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하는 말, 어떤 말이냐면 to do 그것을 하시오 or what a rule, uh, law, et cetera. 그래서 어떤 또 규칙이나 어떤 그 조직 안에서 있는 어떤 정해진 그 규범 또는 법률 안에 있는 것들, 그 해야 되는 것들을 하는 것. 그런 것에 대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법조항이나 우리가 준법 이런 것들 따르는 것을 준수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obey라고 하는 거. 명령에는 복종하고 순종하는 거. 성경에는 우리가 obey 하면 순종하다는 표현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자, who will ascend into heaven? 그래서 누가 천국으로 들어가 올라갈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은 어디서 나왔냐면 내용 보시겠습니다. Deuteronomy 신명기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구절입니다. And the Lord your God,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will make you, 너희들을 most prosperous, 어, 이렇게 번성하게 하여 줄 것인데 어, 최고로 이렇게 아주 잘 되게 창대하게 해 주실 것인데 in all the work of your hand, 모든 너희 손 안에서 너희 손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이렇게 크게 창대하게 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and and the fruit of your womb, 그리고 너의 태중에 womb이라고 하는 건 자궁이잖아요. 너의 태중의 열매, 그러니 자녀들 후손들 안에서 후손이 잘 될 것이고 후손이 다산하여서 많아질 것이고 그리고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 복을 주실 것이다. The young of your livestock, 심지어는 너희들이 키우는 가축, 그래서 livestock의 young, 그래서 가축들의 새끼들까지도 어, 그리고 and the crops of your land, 너희 땅에서 나오는 소산물까지도 모든 것을 하나님이 풍성하고 창대하게 해주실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The Lord will, 그리고 여호와는 will again delight in you, 너로 인하여서 기뻐하실 것이고 and make you prosperous, 너를 잘 되게 해주실 것이고 just as he delighted in your ancestor, 어떻게 무엇처럼이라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기뻐하셨던 것처럼 어디서 in your ancestors, 너희의 자, 어, 선대들 선조들과 기뻐하셨던 것처럼 선조들을 통해서 너희 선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셨던 것처럼 너희를 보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뿌듯해하시면서 너에게 모든 것을 잘 되게 번성하게 창대케 해주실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십 절입니다.
If you obey the Lord your God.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이 여호와 너의 하나님에게 순종한다면 and keep his command and decrees. 그리고 그분의 명령과 규례를 keep 잘 지킨다면 that are written in this book of the law. 그래서 book of the law. 그래서 이 법률의 책, 어, 그래서 이 율법으로 내어준 이 어, 말, 하나님의 명령으로 새겨진 기, 글로 적혀진 이 안에 있는 모든 명령과 규례를 잘 지킨다면 and turn to the Lord your God. 그리고 잘 지켜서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면 with your all, uh, with all your heart and with all your soul. 너희의 모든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그렇게 한다면, 그러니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문서로 적어 기록해 주신 그 기록하도록 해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고 따른다면 너희 집 안에 있는 모든 가축들의 새끼, 심지어는 농작물의 소산물, 그리고 당연히 너의 가정들 안에 태의 열매들, 그래서 자손들까지 또 너희 손 안에 있는 손으로 일궈내는 모든 것이 잘 되게 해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Prosperous 그러면 어, 창대하게 되는 게 used say 이럴 때 사용합니다. Something exists, repeatedly happen. 아, 어, 이거는 어, 예, 정의가 잘못됐습니다. 어쨌든 prosperous는 창대하고 번성하게 나가는 겁니다. 예, 이거는 반복되는 이거 정의가 definition 잘못됐네요. livestock이라고 하는 거, 이것은 어, 그 가축을 말하고요. crop이라고 하는 건 소산물을 말합니다. command 명령, 그리고 decree 규례, 명령보다는 조금 더 성문화된 부분들도 있기도 하고 조금 더 무거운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규례와 법도 the law가 있겠습니다. Delight in 그래서 무엇으로 기뻐합니다. Very happy 아주 기뻐하는 거. Because of something 무엇인가 때문에 정말 기뻐하는 거. 우리는 delight in 이러, 이러잖아요. Delight라는 무슨 그 과자 이런 것도 있죠. Heart 그러면 heart라고 하는 건 마음. 이때의 마음은 온 마음과 정성을 의미하는 마음입니다. Soul 이때 영혼 역시 모든 것을 정성스럽게 담아서 혼신을 다해 바치는 person's deeply felt moral and emotional nature. 그래서 그 느낌을 말하는 겁니다. 영혼이라는 어떤 spirit한 그런 부분이 아니고 마음, 그래서 혼신을 다해서 성심성의껏 이런 표현의 soul입니다. Ancestor 그러면 선조. 그래서 someone's family in the past times. 그래서 과거에 있던 그 집 안에 누군가, 그러니 선조들이 조상이 되겠습니다. Turn to 돌아서 누구에게 돌아오는 것. 그래서 돌아오다, 돌이켜서 하나님께 오는 거. 이 표현할 때 turn to God 이렇게 씁니다.
자, 칠 절입니다. 그리고 혹은 또 지금 아, 누가 하늘에 하늘나라로 누가 올라갈 것인가? 또 누가 who'll descend into the deep. 이때 the deep이라고 하는 건 심연을 가리키겠죠. 어, 그 땅 아래 지옥까지, 그 깊은 곳까지 음, 그곳에는 누가 내려갈 것인가? Descend는 내려갑니다. Ascend 올라가는 거고 descend 내려가는 거죠. That is, 다시 말해서 to bring Christ up from the dead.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사망으로 인하여서 죽은 자 가운데 대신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살릴 것인가? 뭐 이런 얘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그런 것을 미리 염려하거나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생각하지 마라. Descend 내려가는 겁니다. Deep 아주 깊은 곳. 성경의 심연 이렇게 심이 깊은 곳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Proclaim이라고 하는 거 to say or state 말하는 건데요. In public, uh, in a public 그래서 공공연히 공식적으로 그리고 official 공식적인 definite way 아주 명확하게 어, 그래서 선포하고 선언하고 어, 발표하는 것 이런 걸 proclaim입니다. Who'll descend into the deep. 어, 그 깊은 곳에 누가 내려갈 것인가? 예수님을 살리려고 누가 내, 예수님을 어, 죽은 자 가운데 살리려고 누가 내려갈 것인가? 우리의 역할은 사람의 역할은 아니긴 하지만 인용된 말씀 역시 어, Deuteronomy 그래서 신명기에 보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Now 이제 what I'm commanding you today. 내가 너희가 오늘 내가 어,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is not too difficult for you. 그래서 어, 어렵 너무 어렵지 않다 for you. 너희가 내가 오늘 너희들에게 명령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어렵거나 beyond your reach. 너희들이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It is not up in heaven. 그것은 천국에 있는 그 위에 있는 천상의 일도 아니고 so that you have to ask. 그렇기 때문에 who will ascend into heaven to get it? 그것을 가지러 누가 천국에 갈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하거나 and proclaim it. 또 이렇게 선포하고 외쳐 말하기를 to us. 누구 우리에게 so we may obey it. 그것을 어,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누가 우리에게 그것을 어, 이렇게 어, 허락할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입니다. Nor 그리고 또 이렇게 할 필요도 없다 이겁니다. Is it beyond the sea? 그것이 바다 아래에 있는 것인가? 그래서 바다 아래에 있어서 so that you may uh, you have to ask. 너희 스스로 어, 묻기를 Who will cross the sea? 누가 저 바다 건너 to get it? 그것을 가져오러 갈 것인가? Proclaim it. 그리고 그것을 선포할 것인가? To us. 우리에게 so we may obey it. 그래서 누가 어, 그 하늘까지 올라가서 그것을 가져와 어, 그 어, 하늘까지 가서 업적을 채워와서 아, 결국 이렇게 순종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고 말할 것이고, 또 누가 그 바다 건너 또는 앞서의 인용에 보면은 어, 심연 땅끝까지 가서 지옥까지 가서 그것을 어, 가져오고 성과물을 가지고 아, 이제 순종 잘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너희들에게 원하는 것은 not too difficult for you, 너희에게 그렇게 어려운 일을 하나님이 시키지 않을 것이고 or beyond your reach, 여러분의 너희들의 손이 뻗쳐지는 것, 너희들의 능력과 한계가 있는 것에 beyond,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깊은 곳까지 챙길 필요가 없다. 깊은 곳에 내려갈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이런 말씀 인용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신명기 말씀이었습니다. 자, 팔 절입니다. But 그러나 what does it say? 자, 뭐라고 어, 말을 하고 있는가? The word, 그 말씀은 is near you. 말씀이 너희 강, 너희에게 near you, 가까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It is in your mouth. 다시 말해서 그것은 너희들의 입술에, 입 안에 있고 and in your heart, 너희들의 마음 안에 있다. That is, 다시 말해서 the message concerning faith, 믿음에 관한 그 메시지, 그러니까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that we proclaim, 우리가 선포하는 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먼 것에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천국에 올라가서 뭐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고 이런 너희들에게 가당치 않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하려고 할 것이 아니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 입 안에 있고 너희들 마음의 중심에 성령을 통하여 있으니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Beyond라고 하는 거, 뭐뭐 이상, 무엇을 능가하는 이런 뜻입니다. Cross라고 하는 거, 넘어서서, 건너서 이런 얘기죠. The word is near you. 말씀이 너희 가까이에 있고 it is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그것은 너희의 입 안에 있고 너희의 마음에 있다라는 이 말씀, 인용된 말씀이 Deuteronomy. 그래서 어, 신명기에 또 여, 여전히 역시 신명기에 있었습니다. No, 그것이 아니다. The word is. 지금 계속 신명기 삼십 장에서 지금 쭉 중간중간이지만 보았던 게 그거죠. 너희들이 감당할 수, 너희들에게 too difficult, 너무 어려운 것이나 또는 beyond you, 그래서 너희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을 시키지 않는다. 그런 걸 요구하시지 않는다. 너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단도직입적이고 결론적으로 The word is very near you. 말씀은 너희들과 너희와 매우, 그냥도 아니고 매우 가까이 있, 가까이 있으니 다시 말해서 It is in your mouth. 그 말씀이 너희 마음, 너희 입술에 있고 입 안에 있고 and your heart, 너희 마음에 있으니 so 그렇, 그렇기 때문에 you may obey. 너희들은 그것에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구 절 십 절입니다. If you declare that with your mouth, 만일 너희들이 입으로 그것을 declare 그러면 선언하는 겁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면, 입술로 선언하면, 입으로 입술로 선언하면 Jesus is Lord. 예수님은 나의 구주십니다. 여호와이십니다. 이렇게 선언하면, 입으로 증거하고 선언하면 and believe in your heart, 그리고 마음으로 믿으면, 그리고 that God raised him, 하나님께서 이때 him은 Jesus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from the dead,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것을 믿게 된다면 you'll be saved, 너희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 가까이에 있는 바로 너희 입술과 너희 마음에 있는 그 성령의 감동을 그대로 믿고 그것을 입으로 증거하고 그러면 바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 어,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십 절입니다. For it is with your heart. 그것이 너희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you believe and 어, 너희가 믿는 것, 그리고 and are justified. 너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 여기서 정당화되는 게 아니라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 그 그렇게 그런 것, 그것은 너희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and it is with your mouth. 그리고 그것이 너희 입술에 있기 때문에, 입 안에 있기 때문에 that you profess your faith. 그 입 안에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설명이 나와 있는 거죠. 여러분의 너희의 그 신앙이 신앙을 profess, 고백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되면 and are saved. 너희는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어, 마음에 마음에 있어 마음, 마음에 있어 그것을 믿고 그것을 어, 입으로 고백하라. 그러면 너희는 구원을 얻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profess라고 하는 거. 그래서 고백하다 이런 뜻입니다. 감사합니다.